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교교회 허용범 전도사입니다. 오늘 성경 읽기 본문은 고린도전서 15장에서 16장까지의 말씀인데요. 그 중에서 15장 1절에서 58절 중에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을 읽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분쟁들은 결국 복음을 굳게 붙잡지 못해서 일어나는 일들임을 간파하고 담대하게 복음을 선포하고 있는 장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가 겪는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교인들 중에 일부가 부활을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복음의 핵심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 하는 것은 우리의 삶의 많은 부분에 변화를 가져오게 됩니다. 제 주변의 크리스찬 중에서는 교회의 중직자들도 있는데 이들 중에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도 않으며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담대히 전했던 우리가 다시 살아날 것이라는 복음 그 자체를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는 썩어질 육신의 것들을 제일 중요한 가치로 놓고 살아가는 모습을 옆에서 보게 되며 정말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활을 믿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것도 믿지 않습니다. 또한 성경의 모든 일들을 그저 신화처럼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모든 삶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마치 하나님과 관련이 없는 듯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믿는 것처럼 행동하는 유일한 때는 교회에서 사람들의 시선이 주변에 있을 때 믿는 것처럼 행동하게 됩니다. 그 행동을 한다는 것은 자신도 자신이 잘못됐다는 것을 안다는 것을 반증한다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자신의 모습을 개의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부활을 진심으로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고린도 교회에서 사람들 간의 음행의 문제, 자신들이 지지하는 사역자들에 대한 분파 문제, 성도 간의 소송 등의 문제들의 핵심적인 문제는 복음을 온전히 믿지 않았다는 것이며 믿었다고 할지라도 잘못 믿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들의 신앙생활의 각도를 이렇게나 다르게 만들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사실을 명확하게 간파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삶 속에도 여러 문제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 문제들은 사도 바울이 봤던 것처럼 부활을 믿지 않기 때문에 생긴 문제들일 수도 있습니다. 정말 이 소중한 복음을 그리고 부활을 믿으셔서 오늘의 삶 속에서도 참된 평안을 누리시는 저와 요셉 청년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적용하겠습니다. 오늘도 부활신앙으로 하루를 바라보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아멘.